안녕하세요. 이상원의 택시정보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택시 과태료와 관련돼서 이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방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도 말씀드렸었지만은 1시간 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대로 전달이 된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짤막하게 그 행위에 따라서 영상을 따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제 승차 거부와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콜을 받고 갔는데 경찰관이 콜을 불렀고 그 주취자가 길거리에 있는 것을 누군가가 신고를 했고 출동한 경찰관이 그 만취자를 귀가시키기 위해서 콜을 불렀다. 그래서 제가 혼자 타는 것은 안 된다. 동승자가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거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관은 거부하면 안 된다. 다상 콜센터 120에 신고를 하겠다고 이제 협박을 했었죠. 그래도 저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고 자리를 뜨었습니다. 하여튼 그 계기로 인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택시 과태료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도 많이 했었지만은 어쨌거나 너무 긴 장시간에 1시간 이상 되는 영상이라서 많은 분들이 보다가 중도에서 포기를 하고 나가시는 경우가 많아서 짤막하게 그 행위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오늘은 부당 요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택시 면허까지 취소가 되는데요. 한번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금 징수란 부당한 운임 또는 요금을 받는 행위인데요. 택발전 제16조 제1항 제2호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처분 내용은요. 운수종사자 과태료 20만원입니다. 그리고 경고이고요. 1차 위반 과태료 20만원 및 경고, 2차 위반 과태료 40만원, 택시 운전 자격 정지 30일, 그리고 3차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과태료 60만원 및 택시 운전 자격 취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이제 위반 횟수 산정 기간인데요. 산정 기간은 불법 행위를 한 날부터 기준을 2년으로 역산을 합니다. 부과권자는 위반 내용 및 횟수 고려 과태료 2분의 1 범위 내에서 가감이 가능합니다. 1차가 20만원, 2차가 40만원, 3차가 60만원입니다. 이렇게 과태료도 어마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세고요. 거기다가 면허 정지 30일 또는 3차에 걸렸을 경우에는 택시 운전면허 자격까지 취소가 되는 아주 무서운 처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처음에는 거의 대부분이 경고 처분입니다. 경고, 그러니까 결국은 딱 3번 걸렸다고 해서 걸리는 것이 아니라 처음엔 경고, 그 다음에 벌금, 20만 원, 그 다음에 또 걸렸을 때는 40만 원, 30일 정지, 그리고 마지막에 60만 원, 그 다음에 면허 취소까지 가능하고요. 이것이 이제 뭐 각 공무원의 재량에 따라서 한 50% 할인된 금액, 결국은 10만 원에 낼 수도 있고, 40만 원짜리를 20만 원에 낼 수도 있고, 60만 원짜리를 30만 원에 낼 수도 있고, 이렇게 한 번에 가능해, 깎아줄 수도 있지만 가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올려받을 수도 있는 거죠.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인데 30만 원, 40만 원짜리인데 뭐 50만 원, 60만 원짜리인데 뭐 이제 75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더 올려서 받을 수도 있는 거인데, 대부분 올려받는 경우는 없고요. 거의 대부분 이제 50% 감면하고 그 다음에 또 걸렸을 때 행정처분이 이뤄집니다. 거의 뭐 행정처분 이뤄지기 전에 또 사정사정하면 또 공무원의 재량에 따라서 차라리 좀 교육을 받고 와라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계속 걸리게 되면 이제 면허 취소까지도 이제 가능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것이 뭐 얼마나 기간이냐? 처음 걸려고 나서 2년 후에 걸렸을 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지, 뭐 10년 전에 걸렸던 것 때문에 또 2차, 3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2년이 지나면 소멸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항인데요. 동일 장소에서 일행이 승차하여 제1 목적지에 승객이 일부 하차하고 제2 목적지로 계속 운행할 경우 미터기를 다시 작동해서 요금을 계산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 시작해서 경유지가 있다 하더라도 계속 미터기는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승객이, 승객 스스로가 처음부터 아저씨 여기서까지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주세요라고 부탁하지 않는 한 택시기사가 그것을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서 경기도를 가는 경우, 뭐 경기도에서 서울 가는 경우, 그러니까 시외 지역 가는 경우죠. 서울 지역 가는, 서울, 그러니까 시외 지역을 갈 때 경계 지점부터 할증을 눌러야 되는데, 그 외, 그 전부터 누른다거나, 이러한 경우도 또 부당 요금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제 앱미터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것은 뭐 가입, 뭐 내가 시외 요금을 누르고 싶다고 해서 뭐 눌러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요런 것, 요 문제 때문에 다시 사실 부당 요금으로 신고되는 사례는 거의 없고요. 또 심야 할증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기계식 미터기였을 때는 저희가 이제 심야 할증도 누르고 다녔었지만 이제는 자동으로 할증 시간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요런 문제 때문에 신고가 된다거나 하는 경우, 신고가 됐다 하더라도 사실상 시에서 요런 경우는 막아주고 있습니다. 웹미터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기사가 임의로 조작을 할 수가 없죠. 유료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도로 통행료죠. 통행료 같은 경우는 승객의 요구에 의해서 유료도로를 이용했을 때는 당연히 승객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과는 까지 승객한테 부담을 시킬 수는 없고, 돌아오는 요금은 우리 기사들의 몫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서 부천을 간다, 인천공항 갔을 때 인천공항 톨비 같은 경우는 승객이 부담을 하게 되지만 또 돌아오는 요금까지 승객에게 부담을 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빈차로 올 때는 또 통행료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금 결제하는 곳으로 지나가면서 빈차 등을 켜고 승객이 없다라는 것을 그 안내원한테 보여주면 무료 통과가 되니까 굳이 하이패스가 있다고 해서 나중에 난 손님 안 탔다 라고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항상 그것은 명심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요, 항상 또 하이패스 달리신 분들 중에는 어차피 현금으로 지나가면 무료니까 현금으로 지나가야지 했는데 하이패스가 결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또 그 안내원한테, 징수원한테 나 지금 하이패스 결제됐다 라고 하면은 어떠한 이제 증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언제 결제가 됐다 하면서 이제 계좌번호를 또 이제 보내주면 거기서 다시 이제 환불이 들어오는데요. 되게 귀찮습니다. 되게 귀찮으니까 현금 그 톨게이트 지나가기 전에 카드를 잠깐 뽑으신 다음에 거기서 안내원한테 현금 받는 징수원한테 가서 빈차임을 확인시켜주고 지나가면서 다시 카드를 삽입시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혹시라도 모르고 지나가셨다면은 그렇게 나 지금 결제가 됐다 라고 하면서 환불 그 증을 달라고 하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승객이 뭐 요금이 많이 나왔다 하면서 또 시에다가 전화를 해서 나 요금 너무 많이 나왔다, 이거 돌려받아야 된다 라고 이제 막 얘기하면은 서울시는 택시기사에게 이거 얼마 돌려줘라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부당 요금으로 아예 그냥 처벌을 받게 하든지 하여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님 같은 경우는 뭐 택시 회사, 그러면 택시 회사의 연락처를 알려달라, 개인 택시 기사의 연락처를 알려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어느 정도 유도리 있는 공무원 같은 경우는 중재를 시켜주기도 하는데, 유도리 없는 직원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또 그냥 과태료를 부과시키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저희 동료들도 그렇고 이런 경우가 많죠. 손님 어디로 갈까요? 뭐 내비대로 갈까요? 그래서 내비대로 갔는데 아니면 뭐 승객이 뭐 가장 빠른 길로 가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내비는 이쪽으로 알려줬지만 더 빠른 길은 솔직히 내가 봐도 고속도로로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서, 그래서 고속도로 가게 되면 요금이 더 나옵니다. 하지만 더 빠릅니다 라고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서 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요금의 차이가 나는 것은 사실상 상관이 없는데 좀 요금이 좀 많이 났다. 근데 그걸로 승객이 아니 나는 이렇게까지 많이 나올 줄 몰랐다. 기사가 돌아서 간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부당 요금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사실상 처벌을 받게 되면은 너무 크죠. 특히 법인택시, 법인 지원금을 받는 그런 법인택시 기사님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거를 돌려주는 게 낫지, 그걸 돌려주지 않고 처벌을 받게 되면 시지원금도 못 받고 또 거기다가 또 과태료까지 부과를 받게 되는, 그래서 엄청난 손해를 보니까는 그냥 에휴, 내가 그냥 차액 돌려주고 만다 하면서 이제 차액 돌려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회사에서도 이러한 경우가 간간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승객에게 그냥 차액 원하는 만큼 차액을 돌려주는 것이 그냥 속 편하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좀 더 좀 괘씸하다, 이렇게 정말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권익위에다가 또 행정심판을 하셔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너무 오랜 시간을 끌다 보니까 그것이 그 재판 기간에는 또 시지원금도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래저래 시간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차라리 돌려주는 것이 좀 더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운수종사자가 승객의 휴대폰 및 차량 내 분실물을 돌려주는 대가로 보상금을 요구하는 경우 택시 부당 요금에 해당되는지 여부입니다. 운행요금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사항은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으로 규제할 수 없으므로 택시 부당 요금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분실물을 돌려주지 않는 것은 또 무리한 대가를 보상을 요구하며 돌려주지 않는 행위는 경찰의 점유 이탈물 횡령죄로 신고하여 처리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물건을 취득해 놓고 돌려주지 않는 것이니까 이걸로 해서 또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편한 거, 내가 거기까지 가는 택시 요금을 달라, 미터기 켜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것도 이래저래 손해인 것 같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파출소에 그냥 맡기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손님한테 찾아주는 쪽보다는 근처에 있으면 내가 찾아주죠. 근처에 있으면 찾아주긴 합니다만, 대부분은 그냥 제가 위치한 그 근처 택시 지구대에다가 맡기고 그 다음에 승객 보고 찾아가라고 하는 편입니다. 사실 이것은 여담이긴 하지만 또 나를 힘들게 했던, 대충 보면 알거든요. 이 물건이 어떤 승객 것인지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 이 휴대폰을 떨어뜨리고 간 승객이 나를 너무 힘들게 했던 진상 승객이었다라고 생각이 들 때는 저는 사실상 그 근처에 맡기지 않고요. 제가 경기도 고양시 택시다 보니까 제가 사실 승객이 타갖고서는 또 다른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역삼동이라든가 뭐 다른 지역 갈 수도 있잖아요. 분당을 갈 수도 있는 거고. 딱 그렇게 딱 걸렸다. 그러면 저는 서울에 있는 지구대에다가 맡겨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찾아가려면 손님은 서울까지 가서 찾아가야 되니까 <laughs> 너 한번 엿먹어봐라 이런 식으로, 아, 나 그 지구대에 맡겼으니까 지구대 가서 찾으세요 라고 말씀을 하죠. 그럼 어느 지구대냐? 그러면 어느 지구대다. 그러면 왜 거기다 맡겼냐고. 내가 누가 <laughs> 잃어버린지 어떻게 아느냐. 그냥 가장 가까운 지구대에다 맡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법적으로 걸릴 것 전혀 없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식으로 택시기사에게 내가 어떻게 이 사람에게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결국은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너 한번 고생해봐라 <laughs> 이런 식으로 좀 해보긴 합니다만, 하여튼 예, 그런 방법이는 지구대에다 맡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민방위 훈련 중에는 택시요금 미징수가 원칙입니다. 예, 훈련, 뭐 국가훈련 막 이런 거 민방위 교육 때 웽 하고 울리는 순간 미터기는 중지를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계속 돌아가게 했다? 이것도 부당 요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 손님들은 거의 내리죠. 차 안에 타고 있는 승객은 거의 없는데 또 타고 있다 하더라도 중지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해제 앵 울리면 그때 키시고 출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여튼 그것 때문에도 부당 요금으로 또 신고되는 사례도 있으니까 그것도 각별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당 요금으로 신고되고 처벌을 받은 상태인데요. 이거는 정말 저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먹자골목에서 차를 타려고 하는데 계속 손님에게 목적지를 물어보면서 화를 표출, 자신에게 그곳에 가기를 원치 않으니 승차 거부하듯이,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해 요금 3,000원을 지불하기 위해 10,000원 지폐 한 장을 줬는데 자신에게 잔돈이 없다고 함. 그래서 카드로 계산하겠다고 했자 안 된다고 하여 택시기사가 10,000원을 가져감. 무척 당황스럽고 화가 남. 이런 분들 때문에 앞으로 택시를 이용하는 데 있어 많은 악영향을 미칠 것 같음. 야, 진짜 이 택시기사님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거는 뭐 강도 아닙니까? 예? 또 카드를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카드 미사용을 해서 또 걸리거든요. 여러 가지 걸리는 겁니다. 부당요금의 카드기 미사용, 뭐 여러 가지 걸리는 거예요. 이거 이런 분들이 진짜 계실까? 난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승객이 원하는 길로 가지 않고 원거리에 돌아서 갔을 경우인데요. 뭐 신촌역 8번 출구에서 탑승하여 도봉지사 앞에서 40분경 하차함. 신고인은 내부 순환로로 이용을 요청하였는데 기사는 강변북로를 타야 간다고 하였음. 강변북로는 돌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고지하고 거부했지만 기사는 강변북로를 이용함. 원래는 2만원에서 2만 1,000원 정도 나오던 거리인데 결국 강변북로를 이용하여 오늘은 29,000원 결제함.
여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의제기를 하지 못하고 미터기 요금 모두 부당하게 카드 결제로 지불하고 하차함. 뭐 이런 경우는 제가 종종이 봤습니다. 굳이 손님이 원하는 길로 가세요. 그냥. 왜 본인이 누가 봐도 여기가 빠른 길이라 하더라도 손님이 원하는 길이 혹시 돌아가는 길이라 하더라도 승객이 원하는 길로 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 주관이 확실한 우리 기사님들, 이런 것은 주관 고집을 부려서는 아니 됩니다. 부당 요금을 징수로 볼 수 있는 또 행위인데요. 거스름돈 미지불 행위, 승객의 동의 없이 임의로 장거리 우회 운행을 한 뒤에 요금을 징수하는 행위, 일행이 같이 탔을 때 제1목적지에서 먼저 일부 일행이 내린 뒤 택시 요금을 받은 다음 또다시 미터기를 켜고 최종 목적지까지 운행하는 경우, 승객이 탑승하여 출발하자마자 승객의 불가피한 사유로 다시 하차하게 될 때 운행을 거의 하지 않았음에도 단순히 택시를 탔다는 이유로 택시 요금을 요구하는 경우, 택시 요금은 운송 서비스를 제공한 대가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발하고 나서는 괜찮은데 출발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손님이 타자마자 내리는 경우에는 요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승객이 승차한 후 주행 버튼을 누르고 출발을 하여 하니 승객이 승차하기도 전에 이미 미터기가 작동되고 있는 경우, 우리가 대부분 이런 경우가 많죠. 콜을 받고 갔는데 손님이 안 내려와. 그래서 미터기를 켜고 기다리는 경우, 이런 경우가 요즘 많은데요. 요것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도 부당요금에 해당이 됩니다. 손님이 미안해서 스스로가 죄송한데요, 미터기 켜고 기다리시겠어요? 라고 하는지 않는 이상, 뭐 제가 손님 언제쯤 내려오세요? 저 미터기 켜고 기다릴까요? 라고 하는 것도 사실상 안 돼요. 하여튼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여서 지불을 눌러야 되는데 정지 버튼을 누르지 않고 있다가 요금이 올라가서 시비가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지불 버튼 좀 나중에 눌러온 거. <laughs> 사실 뭐 100원, 200원 때문에 사실상 요거 이제 싸움이 많이 나는 경우인데요. 그 100원 때문에 좀 늦게 눌렀다고 그걸로 시비 거시는 분이나 또 그거 100원 조금 더 받으려고 늦게 누르시는 분이나 하여튼 뭐 그것도 참 문제가 많네요. 저도 이런 걸 같은 경우로 한번 시비가 붙은 적이 있는데 제가 분명히 도착을 해서 눌렀는데 그 사이에 올라간 거예요. 올라갔다고 그걸로 시비. 그래서 제가 싸우기 싫어서 그럼 제가 100원 더 드릴게요 <laughs> 라고 100원 준 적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장이나 교통사고 등 사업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 운송을 완수하지 못한 경우에도 승객에게 요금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교통사고가 났거나 차가 고장났거나 뭐 차 펑크 났거나 이래서 운행하지 못했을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는 거기서 딱 다른 택시한테 인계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내 차를 수리를 해야 됩니다. 거기까지 간 요금은 받지를 못하는 겁니다. 혹시 교통사고가 났다, 피해자다, 그러면 그 요금까지 가해자에게 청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듯 부당요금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만 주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이러한 경우도 있죠. 이 부당요금이라는 것은요, 택시 요금을 더 받아서도 안 되지만 덜 받아서도 안 됩니다. 덜 받아도 부당요금입니다. 아니 내가 왜 덜 받았는데 부당요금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이 뭐 때문에 문제가 되냐면요. 만약에 뭐 서울에서 천안을 가는데 아저씨 10만 원에 갑시다, 뭐 5만 원에 갑시다, 막 이렇게 뭐 잠깐만, 뭐 5만 원? 아니면 요런 게 우리 집이 천안인데 이제 잘 됐다, 이런 식으로 5만 원만 바꿔 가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이제 제가 고양시 택시지만 서울 갔다가 거기서 이제 물 먹고 고양시로 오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아저씨 죄송한데 고양시 뭐 한 2만 원에 갑시다 라고 하면서, 나는 어차피 빈차로 갈 거잖아요. 빈차로 갈 건데 2만 원에 가자니까 뭐 그거라도 받고 가자. 그냥 사실상 적게 받은 거잖아요. 그래도 근데 그것도 미터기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도 미터기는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미터기 미사용으로 또 걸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때 같은 경우는 또 요금을 적게 받은 거잖아요. 그것도 부당요금으로 신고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우리 서울 택시 사장님들 가장 많이 하는 것이 가까운 뭐 고양시라든가 가까운 수도권 지역 갔었을 때 대리기사님들을 모시고 오잖아요. 그래서 뭐 두당 뭐 3,000원 아니면 5,000원 막 이런 식으로 1인당 그렇게 받게 되는데, 사실상 그것도 불법인 건 다 아시죠? 근데 사실 그거 갖고 또 문제를 삼는 분들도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면 대리기사님들 <laughs> 만약에 고양시에서 홍대 뭐 3,000원, 뭐 1인당 뭐 3,000원씩 태워갖고 4명을 태워갖고 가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뭔가 기사님하고 만약에 트러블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대리기사님이 이걸로 신고를 한다는 겁니다. 타도영업이죠. 그 다음에 부당요금, 요금 적게 받았으니까 부당요금이죠. 또 미터기 안 켜고 갔을 거 아니에요. 미터기 미사용이죠. 여러 가지로 걸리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뭐 택시기사들이 압니까? 저 손님이, 저 탄 승객이 대리기사인지 콜 받은 손님인지 길방 손님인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신고는 대리기사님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신고를 당하시는 우리 또 사장님들도 가끔 가다가 계시니까요. 이것도 간혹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당요금으로 신고 당했을 때 처벌, 뭐 처음엔 거의 대부분 경고이지만 이 경고 사실상 무서운 겁니다. 그 다음 바로 경고를 한 번이라도 당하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경고가 아니라 바로 20만 원, 그 다음에 40만 원, 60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2차는 20만 원에 택시 자격정지 30일이에요. 한 달간을 놀아야 됩니다. 거기다가 또 한 번 더 걸렸을 때는 택시 자격 면허 취소입니다. 그럼 결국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 같은 경우는 택시도 그 전에 빨리 팔으시든가 아니면 간이 뭐 넉넉하고 계속 뭐 휴업 처리를 하시든가 그렇게 하셔야겠죠. 그리고 법인 택시 기사님들은 뭐 한 달 면허 취소했으면 당연히 퇴사를 하셔야겠고요. 그 부당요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인천에서 개인 택시를 양도 양수 하실 분은요, 010-3738-9022, 자, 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선형 자동차 매매 상사 개인택시 매매 전문입니다. 개인택시 양도 양수 매매 전문 선형 자동차 매매 상사 김선행 대표에게 전화를 하시면은 아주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미카엘택시 영상 보고 전화드렸다고 꼭 말씀해 주시고요. 주위에 개인 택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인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해 주세요.
눈물로 가득한 창가를 지나며 미카엘택시 사랑이 깃든 곳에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되리. 하루의 끝에서 다시 웃길 바라며 내일도 함께 할 이야기가 있기를.